내리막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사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굉장히 심합니다. 내리막 라인은 여러분들 어떻게 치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 내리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냥 쳐도 많이 구릅니다. 굉장히 많이 굴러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거의 런닝 어프로치의 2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르는 양이. 자, 항상 이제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내리막이든 오르막이든 랜딩 포인트, 떨어지는 지점을 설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구르는 거는 그냥 천재지변이라고 냅둬버리고, 우리는 랜딩 포인트, 떨어지는 지점만 잘 체크를 해주시면 핀 가까이 붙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랜딩 포인트를 설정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내리막 라이 같은 경우에는 평지 어프로치보다는 랜딩 포인트를 내 쪽으로 많이 당겨서 보신다. 공 치는 방법은, 자, 첫 번째, 일단은 경사에다 내 몸을 맞춘다. 그러면 지금 경사가 요 정도 있으니까 내 몸을 살짝 기울여 주셔야겠죠. 자, 기울이면은 체중이 여러분들 왼쪽에 많이 실립니다. 일단은 어드레스는 여러분들 요렇게 서지실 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위치는 오른발에다 둔다. 자, 공위치는 가운데보다는 우리가 내려 찍어서 보내는 느낌이기 때문에 살짝 오른발에다가 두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체중도 왼쪽에 있고 공도 오른쪽에 있고 헤드가 닫히겠죠. 이래서 많이 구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내리막 라이에서는 여러분들 회전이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내리막 치시겠다고 이렇게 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자, 이렇게 되시면 여러분들 정말 구르는 양도 많아지고 임팩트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살짝 찍히게 되면은 임팩트가 정확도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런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경사에 내 몸을 맞춰 주시고요. 공위치는 살짝 오른발에다 두고, 자, 백스윙은 여러분들 똑같아요. 그냥 그대로 경사면대로 백스윙을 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느낌에는 살짝 가파르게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대로 빼면은 뒷땅 날 확률이 많기 때문에 경사면대로 스윙을 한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느낌에는 약간 오히려 약간 들어주는 느낌. 자, 평지에서 스윙하는 느낌으로 하면 리버스 피봇이 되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좀 가파르게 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가파르게 든 백스윙을 몸이 돌면서 왼쪽으로 갖고 간다. 몸이 돌면서 왼쪽으로 갖고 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내리막 어프로치는 조금 더 편하게 나오실 겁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몸이 돌려서 몸을 돌아서, 자, 여러분들 느낌에 약간 당기는 느낌이죠. 가파르게 들었다가 당기는 느낌으로 하시게 되면은 런도 어느 정도 조금 잡힐 거고, 우리가 기본 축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회전해서 나가기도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요런 식으로 내리막 어프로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면, 자, 첫 번째, 어드레스는 경사면에 맞춰라. 자, 어드레스를 경사면에 맞추면 체중은 왼쪽에 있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위치는 오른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백스윙은 여러분들 느낌에 약간 가파르게 들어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여러분들 느낌에 약간 왼쪽으로 당기면서 치기. 자, 이렇게 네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서 내리막 어프로치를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 내리막 라이에서도 덜 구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시합 때 이런 상황이 놓인다 하면은, 사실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아까 같은 경우에는 공이 어디로 튈지 몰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스코어를 내야 되는 프로들의 입장에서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랜딩 포인트에다가 떨구는 것보다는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한 그린 쪽에다 떨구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아까 같이 많이 굴러가는 양의 런이 발생을 하면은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고, 두 번째는 그린에 떨구면은 무조건 뒤쪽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자, 내리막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일단은 어느 정도 스핀이 좀 먹고 내가 그린에다 떨구고 싶으면 헤드를 여러분들 무조건 여셔야 돼요. 자, 헤드를 열고 오른발에다 두고 헤드를 엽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팔로우가 낮게 빠지셔야 돼요. 자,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 헤드가 탁 들리는 순간 이런 볼 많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헤드를 연다 라고 하면은 조금 좀 topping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연습 방법을 충분히 연습한 후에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치는 방법은 똑같고 체중은 왼쪽에다 두고 그 다음에 공위치도 살짝 오른쪽에다 두고, 자, 치는 방법은 똑같지만 헤드만 살짝 열어주는 느낌. 자, 그 다음에 들었다가 몸이 돌아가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여러분들 느낌에 scooping 난다고 생각을 하고 툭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헤드를 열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공은. 그렇기 때문에 헤드를 열면은 스탠스는 왼쪽을 보셔야 돼요. 이게 두 개가 여러분들 항상 같이 다니셔야 됩니다. 헤드를 열면은 스탠스는 왼쪽을 바라본다. 자, 스윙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헤드를 왼쪽으로 바라보고 그냥 스탠스 방향대로 움직이시되 스탠스 방향보다 더 왼쪽으로 당겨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공이 좀 어느 정도 깎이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헤드를 열고 조금 치시게 되면은 그린 초입에 떨고도 그린 주변까지 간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내리막 어프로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사실 두 번째 스킬을 연습하시는 것보다는 첫 번째 가장 기본이 되는 거, 랜딩 포인트를 앞쪽으로 많이 당겨서 구르는 것까지 포함을 하시고, 구르는 거를 생각을 어느 정도 많이 구른다고 생각을 해 주신 상태에서 그냥 편하게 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요번에는 오르막 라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도 경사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르막 라인은 이제 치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가 더 좋다, 뭐가 더 어려우니 뭐 요거를 하셔라, 요런 것보다는 둘 중에 편한 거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다 알아놓으면은 사실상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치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래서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스킬을 많이 갖고 있으면 많이 갖고 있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좀 제가 최대한 좀 많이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스탠스를 서고 내 상체를 기울기에 맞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샷도 마찬가지고요, 어프로치도 마찬가지고 경사에다가 내 몸을 맞추면 평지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경사에다가 내 몸 기울기는 항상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경사에다가 항상 몸을 맞추는 건 기본. 자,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인 오르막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스탠스를 조금 넓게 편하게 씁니다. 뭐 이렇게 쓸 때도 있고요. 그냥 편하게. 그래서 얘는 사실 의미가 없는 애예요. 얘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로 땅을 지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잘 지지를 흔들리지 않게 잘 지지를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 위치는 여러분들 가운데 또는 오른쪽, 내가 임팩에 공 맞추는 거에 조금 자신이 없다 하시면은 오른쪽에다 두시는 게 좋고, 아, 나는 뭐 공 맞추는 건 상관없어, 스핀이 조금 더 먹었으면 좋겠어 하시면은 가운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가운데 쪽에다가 놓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헤드도 여러분들 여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많이 뜹니다. 헤드는 오르막에서 여러분들 헤드를 많이 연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공 뒤로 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헤드는 여러분들 절대 오르막에서는 안 건드시는 게 좋습니다. 헤드를 스퀘어로 놓고, 첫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 지면의 기울기대로 스윙을 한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면의 기울기대로 스윙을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공이 많이 뜹니다. 물론 요거는 경사도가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지만 지금은 여러분들 경사도가 굉장히 심해요. 여기가 경사도가 심하기 때문에 이것도 아마 조금 많이 뜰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치실 때 경사면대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 어프로치, 오르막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공이 무조건 많이 뜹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이 상태에서 내가 경사면대로 어프로치를 할 때 손목이 풀리게 되면은 여러분들 공이 아주 많이 뜨고 거리감 잡기가 힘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느낌에 손목을 푸는 것보다는, 풀어서 나가시는 것보다는, 자, 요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서 그대로 가는 느낌. 자, 그러면은 공 떨어지는 것도 보면은 여러분들 공이 되게 부드럽게 나가잖아요. 지금 부드럽게 높이 떠서 나가기 때문에 떨어지고 나서도 생각보다 안 굴러요. 생각보다 안 구른다를 꼭 감안하시고 랜딩 포인트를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포대든 랜딩 포인트를 먼저 잡으시는 게 중요해요. 내가 어떤 스킬을 가지고 랜딩 포인트를 어디다 둘 것인가에 따라서 보는 것, 치는 방법이 다 틀려지기 때문에 랜딩 포인트를 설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은 기존 첫 번째 방법보다는 구름이 조금 더 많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치기가 훨씬 쉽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경사면에 반대로 경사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바닥 경사면에 반대로 내 몸 경사면을 잡아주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자, 스탠스도 그냥 조금 좁혀주시고 체중을 살짝 왼쪽에다 두셔도 돼요. 지금 경사면이 여러분들 많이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거의 8대2 정도 나오거든요. 8대2 정도 나오는데 이거를 스탠스를 좁혀서 5대5로 만든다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편합니다. 그래서 왼발에 이렇게 올라타 있는 느낌, 여러분들 느낌에 아까는 이렇게 오른발에 올라타 있는 느낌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이렇게 그냥 왼발에 올라타 있는 느낌. 자, 이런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서 주시고 공을 여러분들 가운데 혹은 왼쪽에다 두시는 게 좋습니다. 공을 살짝 이렇게 두고 들었다가 콕 찍는다, 콕 찍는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그냥 굉장히 편하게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생각보다 그냥 콕 찍으면 야, 이 경사에서 안 뜨는 거 아닌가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얘는 어차피 이제 제가 쓰는 웨지가 58도거든요. 그러면 얘는 어차피 왼쪽에다 두고 쳐봤자 58도예요. 그러면 지면에서 58도만큼은 무조건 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골프가 여러분들 타격이 들어가면 공은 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 띄우는 거에 여러분들 절대 어프로치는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기본 어프로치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띄우겠다고 몸을 여기서 채를 확 들어 올리시면 오히려 탑핑이 많이 나지, 띄우는 거는 여러분들 맞으면 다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띄우는 거에 여러분들 절대 어프로치는 집착하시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손목을 조금 이렇게 풀어서 공을 이렇게 탁 때리는 느낌으로 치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요거 치실 때 생각보다 세게 치셔야 돼요. 자, 백스윙 들어서 툭, 툭, 툭 이런 느낌. 사실 요 타법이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르막에서 실제로 이렇게 치기도 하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추천을 기본으로 드리기 때문에 저는 첫 번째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가 잘 되면은 두 번째를 연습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골프는 항상 기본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이 무너지면 여러분들 골프는 진짜 많이 무너져요. 그래서 첫 번째를 연습을 하시고 그게 잘 되면은 두 번째로 가시는 게 좋다. 찍어치는 타법 같은 경우에는 좀 그린이 뒤에 있어서 내가 랜딩 포인트를 좀 널널하게 잡아도 된다, 요럴 때 쓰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타법 같은 경우에는 앞에 공간이 없을 때, 내가 만약 앞핀이나 중핀일 때, 그럴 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제 짧은 어프로치를 제가 한번 설명드릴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 스코어를 굉장히 많이 까먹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이런 짧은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일단은 큰 스코어가 안 나오려면 첫 번째는 임팩트예요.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잡을 때 오른발에다가 살짝 두시는 거, 그 다음에 체중을 왼쪽에다가 두시는 거를 좀 설명을 많이 해주시는데, 체중을 왼쪽에다 두시는 게 여러분들 오히려 약간 독이 되실 수도 있어요. 체중을 왼쪽으로 둬야지? 자, 이렇게 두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체중을 왼쪽에다 둔다라는 게 5대5에서 5.5대 4.5 정도, 많이 가봐야 6대 4거든요. 이게 막 7대 3, 8대 2까지 하고 여기가 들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히려 공이 팍 찍히면서 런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손목이 많이 풀리면서 여러분들 오히려 뒷땅이 많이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체중을 왼쪽에다 놓는다는 좋은데, 이게 5.5대 4.5나 많게는 6대 4 정도지 그 이상 넘어가시면은 오히려 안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체중을 오른발에다 공 위치를 놓고 체중을 살짝 왼쪽에다 두면은, 자, 이제 끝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아주 초보 때 똑딱이 배우던 거 기억나시나요 혹시? 자, 똑딱이처럼 요 모양, 요 Y자 모양, Y자 모양 그대로 회전하면은 어프로치는 끝입니다. 짧은 어프로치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별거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첫 번째는 제일 큰 이유는 띄워야 돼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안 갈까봐 세게 치시는 거. 여러분 얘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제가 한 손으로 쳐도 치면 어차피 떠요. 제가 지금 이거를 뭔가 띄우려고 뭔가를 조작을 한 게 아니거든요. 얘는 여러분들 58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는 이제 S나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55도, 51도 정도 될 텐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들었다가 내리면 뜹니다, 공이 알아서. 그래서 이게 어프로치, 특히 짧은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게 띄우려고 노력을 하지 마셔야 돼요. 안 띄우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맞으면 뜬다라는 걸 인지를 계속 하고 어프로치를 하셔야지, 아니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숏게임 레슨 갈 때 보면은 대부분 다 공이 안 떠요. 여러분들 어깨가 들린 상태에서는 손목이 풀리면 보세요, 여러분들 땅에 안 맞죠? 자, 이래서 여러분들 탑핑이 많이 나시는 거예요. 내가 띄우려고, 공을 띄우려고 했던 동작들 때문에 탑핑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번 탑핑 나시다 보면은 또 들었다가 이렇게. 그래서 공을 안 띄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아까 30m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오른발을 제발 떼주세요. 오른발을 옆으로 무조건 떼주셔야 됩니다. 자, 오른발을 떼달라고, 자, 요렇게 떼시는 게 아니고 그냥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자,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오른발이 그냥 요런 느낌으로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느낌에 이 옆날만 살짝 떨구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드레스 서서 Y자 유지한 상태에서, 자, 회전, 회전, Y자 유지하신 상태에서 회전, 회전. 요게 여러분들 보시면 똑딱이죠. 자, 똑딱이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른발 옆으로만 떼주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TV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